아, 나 지금 떨고 있습니다. 예, 지게발 작업을 할 때는 항상 난 떨어. <laughs> 아, 난 지게발 작업이 이상하게 그 떨리더라고. 아, 나 아주 굴잡기로다가 이거 지게발 작업이 평상시에 계속 좀 하면 괜찮은데 이게 그렇게 계속 있는 게 아니잖아요. 이게 일 년에 몇 번 되는 건데, 아, <laughs> 아주 영 적응이 안 되나, 아주 이거. 경계석으로다가 지금 돌계단을 놓고 있는 거예요. 이게 이렇게 놔도 예쁘네. 근데 꼭 삼전을 물려야 된대요, 저게. 아, 비가 와서 돌계단만 놓으면은 오늘 끝날 것 같아요. 저 위에를 작업을 하려고 했는데 저기가 죽탕이 되면 골치 아프니까 그냥 비가 오니까 미리 그냥 세워놓을 것 같아. 아, 이제 모내기를 해서 들판이 예뻐지기 시작하네요. <laughs> 지금 일하러 가는 게 아니고 일이 안 돼서 돌아가는 중입니다. 아, 오늘 날씨가 좀 별로 안 좋아서 그 현장이 좀 민감한 현장이에요. 그래서 아예 손을 안 대는 것이 낫겠다라는 말이 나온 거죠.